안녕하세요, 은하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그동안 부동산 절세 이천이십일 년판 개정 작업을 하느라 어, 제가 영상을 음, 좀 오랫동안 세 달 동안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부동산 절세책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앞으로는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새로 나온 부동산 절세에 관련된 세금도 계속 다룰 거고, 그리고 이전에 상속증여에서도 아직 중요한 부분들을 못 다룬 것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음, 부동산 절세책 이천이십일 년 개정판은 어, 이천이십일 년 새로 개정된 세금 세법들, 뭐 세법, 시행령, 시행규칙 모두 다 반영을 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더 중점적으로 가장 이슈가 되는 뭐 종합부동산세라던가 취득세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새롭게 해석이 바뀐 부분들에 관해서도 음, 심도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부동산 세금을 좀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시작하는 의미에서 약간 워밍업으로 부동산 절세의 열세 가지 핵심 전략을 간단간단하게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짚어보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양도의 개념부터 해서 기초부터 음, 고급 과정까지 기초를 잘 닦아서 쌓아 올라가는 그런 식으로 컨텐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세 가지 핵심 전략. 그 첫 번째는 부동산 살 때는 일단 세금부터 고려하라. 요즘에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부동산을 사고 팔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세금입니다. 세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예전에는 뭐 사람들이 세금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부동산 가격, 부동산 오른 것보다 세금이 더 중요한 시대가 됐고요. 내가 이만큼 올랐다고 좋아했는데 세금을 내고 보니 정말 요만큼밖에 안 남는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부동산을 살 때도 살 때부터 세금을 먼저 고려하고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작년 팔월부터 취득세가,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 취득세가 대폭 올랐기 때문에 내가 이 집을 살 때 취득세를 얼마를 낼지부터, 그리고 이 집을 보유함에 따라서 종합부동산세, 뭐 재산세야 뭐 그냥 그 가격이 나오니까 재산세까지 또 고려하는 게 좋지만 재산세보다 훨씬 더 큰 종합부동산세, 내가 집이 한 채일 때랑 두 채가 됐을 때 종부세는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내가 이 집을 하나 더 삼으로 인해서 종부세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그리고 이 집을 나중에 팔았을 때 내가 한 몇 억을 남길 거라고 생각하고 이 집을 샀는데 실제로 양도세를 내고 나서도 그 금액이 남을지, 양도세까지도 고려를 해서 취득세, 보유세, 그리고 종합소득세를 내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종합소득세, 종합부동산세, 그리고 양도세, 그리고 이 새로운 집을 삼으로 인해서 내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집의 세금이 또 어떻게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다 체크를 한 다음에 부동산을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누구 명의로 사는 것이 유리한지 체크하라. 이거는 이제 부부가 공동 명의로 취득할 수도 있고 뭐 한 단독 명의로 취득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양도세도 차이가 나게 되고 종부세도 차이가 나게 되고, 그리고 이 주택 임대소득이 발생한다고 하면 종합소득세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사기 전에 누구 명의로 살지에 또 그렇게 누구 명의로 사는 것이 유리한지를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필요 경비는 그때그때 챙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양도세를 계산할 때 취득세나 뭐 중개사 수수료, 그리고 뭐 보일러 교체비나 베란다 확장 공사비, 바닥 시공비 이런 것들은 필요 경비로 빼주는데요. 근데 지출 증빙이 없어서 지출 증빙을 그때그때 보관하지 않아서 나중에 팔, 팔 때 가서 어, 영수증도 없고 금융거래 이체 내역도 없고 세금계산서도 없고 이렇게 돼서 어, 경비로 인정 못 받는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필요 경비 증빙 자료들은 그때그때 꼼꼼히 챙겨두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부동산을 팔 계-, 생각이면 연초부터 계획을 세워라 라는 건데, 네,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재산세랑 종합부동산세, 이 보유세의 과세 기준일은 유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유월 일일자로 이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에게 보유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팔 생각이면 오월 말까지 팔아라 라는 말을, 말이 나오는 게 이제 유월 일일 이후에 가지고 있게 되면 유월 삼일에 팔았다. 그러면 종부세를 내는 건 십이월인데 그 십이월에 내가 이 집이 없죠. 이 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유월 일일 현재로는 이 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십이월에 종부세를 고스란히 내야 됩니다. 그래서 팔려면 오월 말까지 팔아야 그 해당 그 파는 연도에 재산세를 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재산세나 보-, 종부세 이런 세금들을 고려한다면 오월 말까지 팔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연초, 연말 연초부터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손실난 부동산은 이익난 부동산이랑 같은 해에 팔아라. 만약에 오피스텔을 뭐 한 일억 원 정도 손해, 마이너스인 오피스텔이 하나 있고, 그리고 그 해에 내가 아파트를 팔아서 양도차익이 한 삼억 정도 생겼다 라고 한다면 이 오피스텔, 손해는 오피스텔을 이 이익난 아파트를 팔 때 같은 해에 팔게 되면 삼억 원에서 일억 원 손실난 게 상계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양도 차익이 삼억 원 났지만 요 손실 일억이 빠지기 때문에 이억 원에 대한 양도 차익에 대해서 양도세를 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손실날 부동산을 이 이익난 부동산이랑 같은 해가 아니라 뭐 그 다음 해나 그 전년도에 팔아버리게 되면 같은 해가 아니면 이 손실을 상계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쓸 수가 없게 되는 거니까요. 손실난 부동산이 있다면 이익이 난 부동산이랑 반드시 같은 해에 팔아서 예, 그 이익을 줄여주는데 사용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내가 여러 가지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면 리스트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는 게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지 다각도로 검토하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리스트에 모든 주택과 부동산을 적은 다음에 뭐 각각의 취득 시기, 그리고 양도 차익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거는 뭘로 어떤 방식으로 취득했는지, 가령 예를 들면 뭐 상속주택 같은 경우에는 상속주택 특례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특례를 받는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 거고요. 양도 차익을 이렇게 순서대로 리스트대로 적어 놓고, 그리고 양도 차익이 작은 것부터 먼저 판다던가 아니면 양도 차익이 큰 부동산은 자녀에게 증여한다던가 라는 계획들을 세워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는 것이 최고의 절세입니다. 무조건 일 주택은 비과세를 받는 요건을 갖춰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아야 됩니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는 것도 요건이 많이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는 요건을 갖춰 나가는 것이 최고의 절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 자세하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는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는 주택 리스트를 만들어서 내가 여기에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만약에 뭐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게 있다던가 중과 배제되는 주택이 있다던가 상속 또는 뭐 증여로 받은 주택이 있거나 조특법상 감면되는 주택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해보고, 그리고 양도 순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양도 순서에 따라서도 양도세는 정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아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거기에도 이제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아홉 번째, 양도 차익이 작은 것부터 팔아라. 우리가 이 주택일 때와 삼 주택일 때 다주택자 중과 세율이 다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조정대상 지역에 삼 주택이 세 채라면 양도 차익이 작은 것부터 먼저 팔아서 삼 주택자로 중과세율로 양도세를 내고, 그 다음에 양도 차익이 두 번째인 것을 이 주택자 중과세율로 하고, 양도 차익이 가장 큰 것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주택자는 어떤 순서로 파느냐에 따라서 양도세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팔기 전에 미리 세금을 계산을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로 양도 차익이 큰 부동산은 양도보다 증여가 유리하다라고 했는데요. 요새 신문을 보면 자녀 증여, 주택 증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기사를 아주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할 때도 양도세를 계산해보고 그리고 증여세를 계산해보면 증여세가 양도세보다 더 작게 나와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 양도세 내고 파느니 나 자녀에게 증여하겠다, 이런 의사결정을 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양도세가 중과돼서 양도세가 많다 보니까 이거를 파느니 자녀에게 증여하는 사례가 많고요. 이때 포인트는 양도차익이 큰 부동산을 증여하는 겁니다. 양도차익이 작다면 뭐 양도세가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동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양도 차익이 큰 부동산을 자녀에게 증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증여는 공시가격 고시일 전에 하는 것이 유리하다. 네, 요거는 아파트를 증여할 때는 사실 아파트는 매매 사례가액을 증여재산가액으로 하기 때문에 거의 시가라고 보셔야 되고요. 근데 아파트가 아닌 뭐 단독주택이나 토지를 증여할 때는 공시가격으로 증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공시가격이 매년 올라가기 때문에요. 만약 올해 증여를 할 계획이라면 공시가격이 고시되기 전에 증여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올해 공시가격이 고시되는 게 음, 단독주택 같은 경우, 주택, 아파트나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월 말이고요. 그리고 토지는 오월 말이에요. 근데 이 공시가격이 고시되기 전에 증여를 하게 되면 작년도에 공시가액을 증여재산가액이나 그리고 취득세를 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취득세와 증여세 모두 다 공시가격이 낮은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만약 올해 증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공시가격이 고시되기 전에 증여를 하는 것이 작년 가격으로, 작년에 고시된 가액으로 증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아파트는 이제 시가, 매매 사례가액이기 때문에 그럼 아파트는 뭐 상관없는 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아파트의 증여재산가액은 그 매매 사례가액 시가지만 아파트를 증여를 받으면 증여세뿐만 아니라 취득세도 내야 되는데 이 취득세를 낼 때 기준가액은 또 기준시가입니다. 그래서 취득세도 요새 만만치가 않죠. 취득세율이 올라가서 취득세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공시가격을 더 낮은 작년 가격으로 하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십이 번 배우자한테 증여하고 오 년 후에 팔면 양도세를 아낄 수 있다. 이 부분 이월과세에 대한 내용도 나중에 세, 그냥 하나의 컨텐츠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자세히 다룰 건데요. 여기서 간단히 보면 양도세를 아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취득가액을 올리는 거예요. 취득가액을 올리면 양도 차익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양도 차익이 줄면 양도세를 줄일 수가 있는 건데 어떻게 이게 가-, 되느냐면 만약에 남편이 삼억 원에 산 부동산을 육억 원일 때 아내에게 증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아내가 이걸 십억 원에 판다라고 한다면 이 아내가 팔 때 이 양도 차익은 십억 원에서 증여받았을 때 가액인 육억 원을 뺀 사억 원이 되는 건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증여를 받고 오 년 이내에 이 부동산을 팔게 되면 이 취득가액이 증여받은 육억 원이 아니라 원래 증여했던 남편이 취득한 가액인 삼억 원으로 양도세를 계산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꼭 주의하셔야 할 점입니다. 그래서 증여받은 부동산을 팔 때는 오 년이 지나서, 증여받은 증여일로부터 오 년이 지나서 팔아야 양도세를 아낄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담부 증여는 절세 효과의 득실을 따져봐야 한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부담부 증여는 증여를 할 때 전부 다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증여하는 부동산에 담보로 된 대출금이나 아니면 전세보증금은 증여받는, 음, 많이 자녀에게 증여를 하니까요. 자녀에게 네가 갚아라 하고 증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증여하는 가액은 그 담보로 자녀가 갚을 금액을 뺀, 그러니까 만약에 십억 원에서 육억 원이 전세보증금인데 전세보증금을 자녀 보고 갚으라고 하고 부담부 증여를 하게 되면 이 육억 원만큼은 자녀가 나중에 갚아야 할 채무이기 때문에 이건 증여한 것으로 보지 않겠죠. 그러면 증여한 것은 십억에서 육억을 뺀 사억 원에 대해서만 자녀가 증여세를 내는 거고요. 나머지 이 육억 원은 그러면 세금 하나도 안 내고 끝이냐? 그게 아니라 이 육억 원은 유상으로 팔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 증여한 사람에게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되는데요. 부담부 증여는 증여한 가-, 자산, 재산 자체가 작아진 거기 때문에 증여세가 줄어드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포인트는 뭐냐면 양도세가 얼마나 나오냐예요. 그런데 요즘 같은 때는 다주택자이면, 특히 다주택자고 양도차익이 큰 부동산이다 라고 한다면 부담부 증여를 했을 때 오히려 전부 다 증여한 것보다 세부담이 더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담부 증여가 모든 경우가 유리한 것이 아니라 이 양도세가 적게 나오는 케이스에는 전체적인 세부담을 줄일 수가 있지만, 양도세가 요즘같이 뭐 다주택자 중과가 돼서 양도세가 많이 나온다 라고 할 때는 오히려 자녀에게 증여한 가액은 작게 증여를 하면서 세금은 더 많이 내는 불이익을 볼 수도 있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부담부 증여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다른 새로운 컨텐, 하나의 컨텐츠로 예, 다룰 거고요. 네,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전반적인 양도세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필수적인 절세 전략 열세 가지를 간단하게 짚어봤고요. 이 내용들은 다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영상에서 하나씩 차근차근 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앞으로 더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